첫 번째 종목 팔굽혀펴기입니다.
아니, 올림피아에서 팔굽혀펴기 했는데? 올림피아 선수가?
아, 니 올림픽 가봤어?
아, 나 안 가봐서 몰라.
아, 해, 그럼. <laughs> 점진적인 가봐. 해.
<laughs>
아, 진짜, 씨. 멍청한 놈, 진짜, 씨. 와. 아니, 많이, 많이 닮았네. <laughs> 너무 기괴하지 않아요, 여러분, 진짜 이거?
Hi, 오랜만이야. 요즘에 총총이 임금을 안 줘갖고 내 출연 안 하다가 오늘 좀 또 챙겨준다 해갖고 내 친구 만나러 왔어. 이 친구도 운동 잘하고 올림피아도 갔다 온 친구인데 고용주가 돈을 잘 안 챙겨줘갖고 요즘 많이 힘들다고 해갖고 어떤 사연이 있는지 얘기 좀 들어보면서 같이 운동해볼게. 가자. Let's go. Hi, hi, 마이클.
Hi. Hi, 아, 슐랙.
마이클.
Nice to meet you.
How have you been?
I'm from California.
What?
아, 잘 지냈어?
나 잘 지내지.
아나 잘 지내지?
나 잘 지내지.
아니, 영어도 못하고 한국말도 못하고.
<laughs> 마이클 이 친구 올림피아 갔다 와서 진짜 전설적인 친구인데 외국인 또 내 친구는 또 소개하는 게 처음이거든. 그래서 오늘 같이
아, 역시나 진짜 진행 진짜 거지같네요, 진짜.
여기 많이 좋아지지 않았어요, 그래도?
형님이라니 무슨, 아니 무슨 갑자기 형, 뭐 소개해도 되나요?
가자 해.
예, 안녕하세요. 저는 마이클이라고 하고요. 캘리포니아에서 올림피아 헤비급으로 당시에 top 10까지, 그때 아시아 최초로 그때 갔었고, 지금은 그 마선호 채널에서 일타 강사로 뭐 PT 같은 거 좀 하고 있는데, 아, 그 새끼 진짜 꼴보기 싫네.
돈 안 줘? 나 페이?
시급이 좀 안 맞아.
아, 시급이야. 총총 요즘에 페이 잘 주더라고.
아, 총총?
총총 채널로 갈래?
걔가 잘 준다고 페이를? 시급 얼마인데?
또 주잖아. 1,600.
와, 1,600원 준다고 시급을?
많이 주는 거 아니야?
사기꾼 새끼들, 사기꾼 새끼.
<laughs> 체스트 데이야.
뭐 할 건데 오늘? 아, 체스트예요? 일단 지금 이 상황이 너무나 뭐라 그러지? 이거 가발을 쓰고, 아, 가발이 이게 아니구나. 아, 미안해.
너무 어리잖아, 그래. 너무 어리잖아, 그래.
지금 너랑 여기서 이렇게 아직 센터가 운영하고 있는데 나는 사실 이런 컨셉인지 몰랐고, 일단은 뭐 운동이나 하자 빨리.
<laughs> 괜찮지? Are you okay? Are you okay?
빨리 하고 빨리 집에 가고 싶거든.
<laughs>
자, 가겠습니다. 네. 여기가 내가 훈련한 장소야. 인테리어 하신 분이 뉴욕에서 그 공부하셨거든.
아, 뉴욕, 아, 나 잘 알아. 난 뉴저지에서 왔는데,
뉴저지에서 왔다고? 어디? 뉴저지 어디?
뉴저지, 뉴욕.
배가 왜 이렇게 많이 나왔냐, 근데? bulk up을 하는 건 알고 있는데 이 속도가
너무 빠른가?
잠깐, 이거는 뭐야?
<laughs>
아, 그래서 아무튼 여기가 일단 보는 거 같이 좀 운동하는 분위기 좀 좋고, 일단 이름이 되게 좋잖아.
근데
나는 저 의미가 되게 좋은 것 같아. 읽어봐.
살트.
너 운동은 그러면 어떻게 할래? 캘리포니아 스타일 한번 해볼래?
아니, 뉴저지 스타일로 하자.
그러면 일단 섞어서 하고 첫 종목은 너가 정해. 두 번째 종목 내가 할게.
일단 뭐 케이블 없나?
아니야, 아니, 캘리포니아 스타일로 하자. 내가 올림피아 갔다 왔잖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그렇지. 너 말 들어야지.
첫 번째 종목 팔굽혀펴기입니다.
아니, 올림피아에서 팔굽혀펴기 했는데? 올림피아 선수가?
아, 네 올림피아 가봤어?
아, 나 안 가봐서 몰라.
아, 해, 그럼.
<laughs>
아, 뭐, 가보지도 않으면 자꾸. 자, 팔굽혀펴기.
아, 진짜, 진짜 팔굽혀펴기?
아, 진짜 팔굽혀펴기지. 해봐. 진짜 최고의 가슴 운동 알려줄게.
아, 진짜?
시작. 하나. 아, 둘. 아, 그냥 계속 하라고.
아, <laughs> 아우.
둘. 웜업이야, 웜업. 자, 넷, 다섯, 50개야.
What?
뭘 와시야, 해. 50개라고. 나 원래 뚱땡이들은 맨몸 운동 시키면 금방 털리거든요. 여덟, 아홉, 10개만 더 해. 넌 뚱땡이니까 하나. 진짜 제가 장난으로 하는 거 같아요. 저 진짜 이 루틴을 하는 거예요. 특히나 이런 뚱땡이랑 운동할 때는 맨몸 운동 초반에 시키잖아요. 그럼 끝납니다. 나와, 뚱땡이 나와.
나 왜 뚱땡이 됐어? 9, 10, 1,
아까 세지 마.
7, 8, 9, 10. 오, 가동 범위가 딱,
준비해. 아, 말하지 말고.
바로 들어간 거?
자, 점진적 과부하. 이게 사실 굉장히 중요하죠. 이거 웨이트의 기본이고, 이거는 제가 30년 전에 올림피아 준비할 때도 이거를 기본으로 했어요. 준비하세요. 점진적인 과부하. 잠시만 기다리세요. 준비하시고.
아, 이거.
네. 자, 시작. 하나, 둘. 아, 더 쭉쭉 내려가야지. 아, 해봐, 빨리. 5개 남았어.
5개?
5개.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이거 캘리포니아 출신이 아니라 이거 해병대 그거 같은데? 그거.
아, 제가 미해병대 나오긴 했어요. 근데 저희 미해병대에서는 이런 훈련 안 해요.
아, 그래요?
이런 거는 정말 우리가 올림피아에서 옛날에 로니 콜먼이랑 번갈아가면서 했던 거야.
이거 해병대 2, 3, 4, 8, 9, 10.
자, 올려. 아, 됐어, 빼. 웨이트를 할 때 그 기능적인 어떤 이런 부분들 같이 가져가야 됩니다.
갑자기 정보 인포메이션?
포메이션.
인포메이션 채널? 오케이, 오케이.
자,
펌핑 이제 잘 된다.
말했잖아. 잘 된다고.
뭐지?
얘기했잖아. 준비해, 빨리. 캘리포니아 스타일이야. 점진적인 과부하. 자, 진짜 한다.
You 헤비급, you 헤비급.
아, 해. 하나, 아, 진짜, 씨. 멍청한 놈, 진짜, 씨. 우유만 4리터씩 먹으면 뭐해. 스트렝스가 빵인데.
What weight?
80kg.
80kg? 안 될 텐데 이거. 이게 된다고?
올라. 위쪽으로 올라, 위쪽으로 더. 오케이.
오! 오! 된다고 이게?
아, 나 빠져. 아, 씨.
오.
자, 이렇게. 자, 이제 웜업 끝났습니다. 끝났고, 첫 번째 종목 가시죠.
아, 케이블.
아, 첫 종목 케이블이야, 뉴저지에서?
아, 이게 케이블.
그럼 고중량으로 먼저 프레스 먼저 때리자, 그럼.
형이 하고 싶은 대로 하셔도 돼요. <laughs> 8, 9, 10. 와.
어차피 한쪽에 200kg씩 할 거거든요. 200, 200, 400kg 들 거라서 웜업은 그냥 가볍게.
400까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400까지는 뉴저지에서는 뭐 300씩 하니까.
400까지 하죠, 오늘. 아, 한쪽 다 300씩?
아, 300씩. 그쪽으로 많이 줄었나 보네, 무게가.
너 나이 때는 많이 들었지. 내가 나이가 63이니까.
아, 나도 더 어렸을 때 더 많이 들었는데.
빨리 해, 이 새끼야. 아니, 누웠는데도 배가 이렇게 나왔냐. 그냥 찐 건데. 근육 1도 안 붙었는데.
괜찮아.
괜찮아? 아, 오케이, 오케이.
총총만 보면 좋으면 돼. 나는 총슐렉이니까.
다섯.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어우, 좋은데? 이네.
200까지 올릴 거니까 10kg씩 올리면.
응. 10kg씩 올리, 10kg씩 해갖고 뭐 금방 올라가니까.
그래, 그래. 10kg씩 올리면. 아니, 저희가 10kg씩 올리는 이유는 방지 때문에.
부산 방지.
저희가 이거 이제 200kg씩 올릴 거잖아요.
이렇게.
그럼 오늘 70세트 정도 하면 이제 되니까.
이제 아마 이거 카메라가 배터리가 없어서 아마 70, 200 할 때는 아마 못 찍을 거예요, 이게.
네, 아마.
넷, 다섯, 여섯, 일곱, 열.
뒤에 누가 누르나, 뒤에? 약간 느낌이.
<laughs> 무거워, 무거워.
아니. 뭐 하는 건지 모르겠다, 지금.
아니, 주변에
아, 예. 이런 정말 기획을 한 우리 총슐랙 플러스 PD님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예.
이 다리는 어디다가 놓는 거야?
다리 그냥 들고 해.
아, 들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너가 다리가 세 다리니까.
<laughs> 이거 왜 이렇게 무거워? 잠깐.
아, 살만 쪘지. 근력이 하나도 안 올랐어.
<laughs>
그 소리를 내어서 들어야 된다고, 이 무게를? 아, 진짜.
느낌이 너무 좋아서 소리가 나네.
아, 느낌 괜찮지, 근데?
느낌 좋은데 이거? 그러니까 무게감이 너무 좋아. 둘, 3, 4,
숫자 세지 말고 저 나왔어.
9, 10. 와.
아, 이거 200kg씩 해야 되는데, 이거.
이거 지금 200kg 아니야, 근데?
어?
이거 지금 200kg 아니야?
아, 맞다. 지금 200이구나.
200이야. 이거 지금 이거 안 보이는 거 원판 껴서.
아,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무겁냐? <laughs> 이거 도와주면 안 돼? <laughs>
둘. 살을 왜 찐 거야? 아, 잠깐만. 기본적으로 너가 10kg 쪘잖아.
예.
그럼 근력이 올라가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기본적으로?
아니, 올라가긴 했어요. 한 5kg 정도.
그래?
예.
아, 씨.
아, 한 달 전부터 연락 왔거든요. 근데 이거 하려고 지금, 네, 이거 가발 씌워놓고.
3, 4, 9, 10.
아, 얼굴 치워.
아, 왜?
아, 집중해야 돼, 진짜.
괜찮아.
실제로 가까이서 보잖아요. 되게 커요, 지금 몸이. 엄청 큰데, 아, 되게 뭐 좀 뭐래, 기괴해요, 기괴. 이렇게 좀 무서운데 웃고 있고, 몸은 큰데, 다리는 얇고, 약간 이게 좀. 좋아. 자, 셋. 오, 역시, 뭐야. 다섯.
<laughs> 이 친구 많이 도와줬어.
아, 진짜 되게 열받는 게, 운동 찐으로 하자고 나한테.
찐으로 하는 거지?
가지 하는 거야?
익숙하지가 않아서 그래.
다음 종목. 다음 종목은 하나?
이거 머신?
오케이, 고.
네. 5, 6, 7, 4, 5.
아, 오케이.
오.
스타일 변경해야 될 것 같아. 느낌 위주로.
아, 느낌 위주로 벌써?
아, 이제 중량 우리가 많이 쳤잖아.
아직 안, 더 쳤어.
아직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역시.
이 정도는 뭐 그냥. 아, 이건 가볍네.
아, 진짜 꼴보기 싫다, 진짜. 이게 오늘따라 왜 이렇게 더 꼴보기 싫지? 아, 되게 기괴해요, 진짜. 실제로 여러분 보잖아요? 심지어 지금 어깨랑 팔이 대퇴사두보다 커요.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대가리를 왜 자꾸 이렇게 닭처럼 하고 있는 거야? <laughs> 뉴저지, 아, 치킨 스타일이야?
아,
치킨의 스타일이야?
치킨 많이 먹으니까.
아, 뉴저지 스타일이야, 그렇게? 와. 아니, 많이, 많이 닮았. 아, 진짜. 너무 기괴하지 않아요, 여러분, 진짜 이거?
와우.
아씨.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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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진짜 좋다.
야, 자꾸
<laughs> 아니, 지금 마지막에 10개, 10개 더 한 거구나.
마지막에 10개.
와.
봤지?
와. 디테일이 다르네.
자, 일단 그대로 쭉 가. 먼저 여기에만 집중해.
오케이.
가봐, 하나. 그대로 쭉 가. 쭉 밀어. 그냥 쭉 가, 쭉 가. 둘, 쭉. 그렇지. 자, 셋. 그렇지. 이제 살짝 밑에서 잡어. 스톱. 다리.
아니, 머리가 아까 아방가르드 괜찮다.
괜찮다. 괜찮다. 아방가르드.
아주 괜찮다.
아방가르드가 훨씬 잘 어울린다, 진짜.
이거 잘 어울려, 형이? 와.
잠시만.
아, 역시 우리 패션을 아시네.
와, 이거 너무 좋아. 중간에 이제 body 체크를 한 번씩 해주고, 전 헤어 체크나 해. 근육을 좀 많이 이렇게 쓰잖아, 가슴 운동을 할 때. 이제 뭐, 그러면 이제 뭐라고?
Right. Right. Right.
한국말이나 똑바로 해, 한국말이나.
<laughs>
우리가 800kg, 1000kg, 우리 지금 운동 볼륨이 벌써 지금 많이 넘었단 말이야.
와, 진짜 많네.
10,000kg가 넘었어. 일반 사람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따라하시면 진짜 죽어요, 이거는.
You die, you die.
왜냐하면 저는 올림피아 헤비급 내추럴로 120, 20kg 시합 체중을 떴었고, 이 친구는 우유를 하루에 8리터씩 먹는 친구 때문에 절대 따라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중간중간에 스트레칭 겸 가벼운 중량을 할 수 있는 이런 동작들을 넣어줄 거야.
뭐가 이렇게
자, 잡은 상태에서,
아까 모기가
야,
모스키로. <laughs> 모스키로.
지금 모스키토가 중요한 게 아니잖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 가슴 운동 찐으로 하자며.
아, 진.
자, 그래서 잡은 상태에서, 자, 그대로 이렇게 팔을 살짝 들어주면서 들 때 몸을 기울기를 살짝 잡아주는 거야.
아, 이렇게,
잡아준데, 이거는 같이 하면 돼. 자, 잡아, 양쪽에.
아, 오케이, 오케이.
자, one. 이거를 각도를 잘못 들면 여기 전면 어깨 들어온단 말이야.
아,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여기 대흉근으로 주라고. 하나. 자, 둘, 살짝 기울어져서 둘. 자, 셋. 자, 일단 이제 갈 때 최대한 여기에 집중을 하기 위해서 다리를 하나 빼면서 다섯,
아, 약간 에어로빅.
다섯, 5, 6, 7, 8, 1 and 2. 어때?
근데 이거 가슴이 하나도 안 먹는데.
자, 시작.
<laughs> 왼쪽부터, 왼쪽부터, 아, 왼쪽, 오른쪽부터?
오른쪽부터, 오른쪽부터. 오른쪽, 오른쪽.
아.
자, 시작. 1, 2, 3. 가슴으로 먹여라.
네.
속도. 1 and 2 and 3 and 5, 6, 10.
어떻게 저렇게 빠를 수가 있지? So fast, slow. 와.
와, 가슴 하나도 안 먹었어. 그래서 운동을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자, 이렇게 이제 중간에 이런 거를 한번 섞어주면 다시 좀 충전이 돼요. 이제 올라오잖아요. 슬슬 딱 올라오고.
와. 어깨 뭐 들어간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뒤에가 많이 튀어나왔지?
요즘에 좀 좋은 거 들어가가지고 랭킹닭컴이라고.
랭킹닭컴?
MASENHO <laughs> 마선호
CHONG. 코드?
랭킹닭컴 신규 가입하실 때
총총 CHONG. 요즘에 태닝 하나 보네?
몸 좋아 보이려면 한국에서 태닝 많이 한다 하더라고.
태닝 지금 몸이 지금 동남아 느낌이 살짝 있는 것 같아. <laughs>
태닝하는 사람 비하 발언?
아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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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You, face 동남아. <laughs> 태닝한 사람들 괜찮아. 태닝한 사람들은 아무렇지 않아. You face.
아, 내가 또 그 레이저 제모를 하고 있거든. 근데 이제 여기 상처가 나서 면도까지 못해서.
아.
그러니까 지금 내가 봐도 와, 이거 진짜 심하네.
뭐.
사와디깝. 그만 좀 쉬어 제발. 예.
이거 뭐 이렇게 가벼워?
그러니까 일단 그 궤적을 네가 느껴보라고.
최대한 느끼면서 하면 되는 거잖아.
그치? 왜냐면 이게 보면 약간 오른쪽 왼쪽이, 그치?
오오오오, 이렇게 움직이는데?
그거 컨트롤하는 거야.
어떻게 이러지, 머신이?
그치. 이게 이렇게 만들어진 거야.
<laughs> 오, 아, 이게 컨트롤 안 하고? 와, 쫀득쫀득한 느낌이 있네. 오, 2, 3, 4, 5. 마이클, you neck 관리 안 해?
내 관리하지.
관리해? 여기 주름 많이 잡히는 것 같은데? <laughs> 나이 20대 관리해야 돼.
그거 관리해서 뭐해?
아, 해야지, 이제.
살이나 빼, 뚱땡아. 저 거울, 야, 저 거울 되게 좋아 보이는데?
오, 멋이 좋은데?
오오오, 와, 뭐야.
오, 뭐야. <laughs> 아, 가까워질수록 점점 안 좋아지는데, 우리.
아씨. 앉아봐. 여기 앉아봐.
아, 여기. 이거 뭔데?
미국에서 봤잖아. 노스트라다무스,
나우틸루스 임팍타.
나우틸루스, 체스트 프리코.
<laughs>
자, 밀어봐. 이거를 무겁게 들어야 돼. 그래야지 좋아지는 거야.
너무 가벼운데.
무겁다고 생각하고 들으라고.
무겁다고.
근육을 컨트롤하라고.
아, 컨트롤, 마인드 컨트롤.
해봐. 속도 컨트롤을요, 정말로 이제 네거티브를 잘해서 천천히 잘하는 이런 사람들은 빠르게도 운동할 수 있어요. 근데 빠르게 운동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 아.
순간적으로 힘을 폭발적으로 쓸 때 근육에 긴장감이 빡 들어와요.
오. 오.
순간적으로 하니까 움찔하면서 힘이 딱 들어가지. 내가 만약에 <laughs> 그렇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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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 들어갔어.
그렇죠?
확 들어갔어.
그러니까 제일 약한 데는, 예? 바로 막잖아요. 저는
오.
닿잖아.
<laughs> 어, 근데 진짜.
다치는 말고.
어.
부러져, 손 부러진다.
어.
손 잘려, 손가락 잘린다, 너.
<laughs> 아니, 이거는 좀, 이거, 야, 이거.
야, 이거 모자이크 처리해주세요.
<laughs>
어림없지.
아, 이거.
덤벨 갖고 와야 돼, 덤벨로.
아, 미국 달라. 미국은 크고.
슐레가 우리 뭐라도 건져야지, 이렇게.
여기가 나오지.
그지? 뭐라도 나오겠지, 나중에.
이거, 와.
야, 저쪽으로 와봐. 여기 조명 괜찮은 것 같아.
아, <laughs> 그만하고 싶은데. <laughs> 난 아까 끝났는데 이미.
저희 진지합니다.
아, 맞아. 사이체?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끝내는 거야?
<laughs>
아, 그냥? 총슐랙, 이 캐릭터, 여러분, 오래 가진 못할 거예요. 하지만 많이 사랑해 주시고. 이게 만약에 영상이 나가는데 반응이 괜찮다. 만약에 그러면 하체를 또 같이.
아, 오.
여러분 많이 사랑해 주시고, 마지막으로 진짜 한 말씀.
네. 랭킹닭컴 <laughs> 초코드
랭킹닭컴 MASENHO MA 랭킹닭컴은 마선호.
CHOLYG 많이 사랑해주세요. 초코드.
네,
아, 이거 어떻게 다 맞아.
마지막에 처음 한번 맞았어. 오늘 진짜 뒤지게 안 맞다가 <laughs> 마지막에.